네, 쏠라티 차량은 십오 인승 차량으로 일종 보통 운전면허로 운전이 가능합니다. 네, 쏠라티 같은 경우에는 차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운전하시기에는 편하세요. 더 멀리 보이고, 음, 운전하시기 조금 더 편한데, 단점으로는 이제 그 차 폭이 크기 때문에 차선 유지하는 게 조금 어렵고, 특히나 이렇게 코너를 돌 때는 생각보다 더 크게 도셔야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쏠라티 디젤 모델이어서 디젤 모델 치고는 정숙한 편이고요. 어, 승차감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스타렉스보다는 쏠라티의 승차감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기어 같은 경우에도 르노 마스터 같은 경우는 수동인데, 쏠라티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으로 되어 있어서 드라이브만 놓고 달리시면 편하게 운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Yeah. Yeah. What? Yeah. Yeah, yeah, yeah. Yeah. What? Yeah. Yeah. Yeah.